안녕. 음. 기습 라이브. 그냥 잠깐 하러 왔다. 아직도 안 돼. 못 벗어났어. 진짜 못 벗어나. 영원히 못 벗어나나 봐. 눈병 걸린 거 아니고 결막염. 내가 이거 저번 라이브에서도 얘기했는데 그때 안 봤구나. 아무튼 그렇다 정혜린은. 오늘도 우당탕탕. 맞아, 오늘도 우당탕, 우당탕탕 시즌 쓰리. 이게 눈화장 안 했겠냐고? 당연히 안 했지. 당연히 안 했쥬. 못해요. 하고 싶어도 못해. 또 하고 싶어. 밖에 좀 시끄러워요. 연지랑 수민이가 있어서. 오늘의 모습 따단. 또 목이 말라요. 연지랑 수민이 있으면 시끄러운 거 당연하지. 진짜 시끄러워요, 여러분. 방금 전까지도 너무너무 시끄러웠는데 조금 조용해진 거. 오늘은 앞머리를 내리고 처음으로 머리를 묶어봤어요. 아, 이제 곧 뿌염도 할 거라서. 아, 이게 한쪽에도 아직 여기 렌즈를 안 껴가지고 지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여. 오늘도 레슨이 있냐고 하는데 당연히 레슨이 있다. 지금 레슨 전에 시간이 좀 비어가지고 잠깐이라도 하러 왔다. 단발에서 중단발로 길어진 거냐고 하는데 그쵸, 이만큼 길었어요. 이만큼 길었는데 문제는 한 반이 이만큼 잘렸어. 너 뭐야?
HyeRin 씨,
어머!
봉사하겠습니다.
어머!
HyeRin 씨 라이브 잠깐 멈추실게요.
싫은데요?
네.
<laughs> 나 진짜 놀랐네.
HyeRin 씨 잠깐 라이브 중단하실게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잠깐 제가 잠깐 들어갈게요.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아! 야! 진짜.
아, 어.
괴롭히지 마! 아, 누가 누구를 괴롭혀. 넌 뭔데?
안녕하세요. 제가 피아노 쳐드릴게요.
아.
아, 야!
코드 빼버리. 아, 진짜. 니 뭐하러 왔는데.
피아노 연주 들려줘.
아, 뭔 피아노 연주야. 너가 지금 뭐 피아니스트야?
내가 쳐줄 때 쳐다보셔야 될게. 자, Can't Stop Me 쳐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나를 감시하는 just one, one spotlight. 드드드드드드 빨려들어. 힘들어.
네가 힘들게 했네.
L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우와, 우와.
진짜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 진짜. 아, 그리고 맞아요. 내가 오늘 라이브 킨 이유가 그 네일을 해서예요.
눈 까고 있잖아.
아, 나와봐라.
눈 까고 있잖아. 근데 가고 있잖아.
짠, 완전 이것도 키티예요. 여기 중간에도 키티.
수민이가 키티예요.
아, 너가 뭔 키티야.
아, 아, 아.
그래, 벌 받았다 너.
이건 뭐예요, HyeRin? 이거 뭐예요?
제 붓기 빼는 거예요.
저도 해볼게요.
아, 너 가요. 너 거 있잖아요. 아, 진짜 불청객이다, 니.
인생의 불청객. 어, 인생의 불청객.
내 라이브가 내 이제. 아, 진짜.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정희. 아, 안녕하세요, 정혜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일단 연지 씨 가주세요, 제발.
아, 왜?
이거 좀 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yeRin입니다. 저는 오늘
나, 나 방금 나 보이스 라이브 했는데.
안녕하세요, HyeRin입니다. 오늘 라이브 하게 되어 기쁩니다.
아, 나 여기서 있어, 심지어, 언니.
안녕하세요, HyeRin입니다. 연지 때문에 기쁩니다.
대박이지?
안녕하세요, HyeRin입니다. 솔직히 수민 안녕하세요, HyeRin입니다.
아니, 나 마스크가 사라졌어. 어떡해.
솔직히 와서 수민이 와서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HyeRin입니다. 솔직히 신현착 했지 와서 좋습니다.
이거 내 건가?
너 거겠지.
진짜 내 거 같은데? 아, 맞다!
웨이브 거울, 거울 보여드릴게요.
내 거다! 대박, 여기서 찾았네? 대박, 내 마스크 여기서 있어.
자, 웨이브, 웨이브 거, 거울 보세요.
대박. 어쩐지. 그래, 아까 내가 여기서 쓸 때 마스크를 벗고 했을 거야.
야, 이것들아!
안녕하세요.
아, 시끄러워!
근데 언니 파란 모니터 일부러 해둔 거야?
아, 혜린이 가방 언박싱, 혜린이 지갑.
야, 조용히 하고 너 나가. 너 나가. 둘 다 나가.
언니 파란 모니터 일부러 해둔 거야?
어, 일부러 펴둔 거야.
아니, 이거 다 버리잖아.
아, 야, 김수민 진짜.
와, 이거 누가 안 버림?
아,
안녕하세요, 혜린입니다. 사망여우입니다.
<laughs> 이거 사막여우야? <laughs>
여러분들 앞에서 최초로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린입니다. 제 목장입니다.
누구 거야?
내 거야.
아, 진짜?
나가, 둘 다. 둘 다 나가.
아, 진짜?
혼난다.
아, 진짜?
그래.
근데 너, 너 피아노 쳐줘.
이것들아.
피아노 잘 치잖아.
아, 방금 쳤어, 보이스라이브에서.
아니, 한번 쳐줘.
아니, 나 기억이 안 나. 미안한데.
아, 너 잘 치잖아.
아니, 기억이 안 나. 아니, 내 거. 너희 내 조합이라고?
야!
Wake up, wake up.
<laughs> 무슨 노래야?
너를 좋아한다, wake up.
편곡하는데, 진짜?
여러분, 진짜 이런 삶 살고 싶으세요, 다들?
네. 삼 인 라이브.
안녕하세요, 혜린입니다. 성격 좋습니다.
항상 그러냐고요? 그럼 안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냐고!
안 그럽니다.
내가 지금 오 분 만에 늙었대, 사람들이. 야, 이거
아니, 근데 평소에 우리 아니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혜린.
아, 뭔 소리.
오 분 만에 회춘했습니다.
뭔 소리.
해체했다고?
회춘.
해, 그게 뭔데?
회춘!
야, 뭐 회춘도 몰라.
젊어졌다고.
그게 뭔데?
회춘! 회춘 시대 몰라?
그래, 회춘했니?
어, 몰라.
수민아, 내가?
음, 모르겠어. 오케이.
그렇대요. 아우, 그래, 드디어 한 명이 빠졌다. 나키 언니가 큰 스포를 했대.
아, 뭐야!
아, 야, 김수민! 아, 나 진짜.
<laughs> 언니, 그 눈, 눈 렌즈 한쪽만 끼겠구나.
나 렌즈 안 꼈어, 오늘.
진짜? 어,
응. 그럼 진짜지, 가짜냐?
진짜.
아,
아저씨 나와.
내가 진짜 이 사람들 때문에?
나와.
제가 스포해줄게요. 아, 왜 아니야? 아니, 이거 잘 모르잖아. 아, 뭐지?
뭐지?
나와, 임지.
이게 뭐야?
네! 이거 뭐?
모르겠는데?
해! 이걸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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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은지야.
난 몰라요.
<laughs>
은지.
나 몰라. 아, 몰라.
아, 나의 이 조용한 라이브에서.
정혜린 실시간으로 기빨림. 아 진짜 인정. 진짜 인정해요. 진짜 우당탕탕이 됐어. 폭풍이 지나간 것도 맞아요. 진짜 맞아요. 네, 이러고 살아요 여러분. 매일 안 그렇다고 하는데 뭔 소리 진짜 맨날 그래요. 아 맞아. 그래서 아니 제가 어제도 춤을 췄는데 안대를 끼고 춤을 추니까 이게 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거리 약간 시야 확보가 안 돼서 막 있잖아요. 막 부딪히고 제가 그러는 거예요. 그 옆에를 못 봐서. 막 옆줄도 못 맞추고 잘. 아 너무 속상했어. 진짜 속상했어. 근데 어떡해. 저도 살면서 걸마검은 처음 걸려보기 때문에. 음. 그 어쨌든 저의 네일을 소개해주자면은 보여요? 초점이 잡혀요? 일단은 키티가 있고요. 또 여기는 이렇게 엠보가 들어간 이런 게 있고요. 여기도 키티예요. 이거 중간에도 키티예요. 보여요? 잠깐만. 초점이 왜 안 잡힘? 중간에 키티인데 투명 색깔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는 태닝 키티! 너무 귀엽죠? 키티 네일 이런 키치키치한 거 처음 해봐요, 저도. 제가 원래 약간 힙하고 약간 그런 것들만 했는데 이번에 해봤답니다. 네일 따라해도 되냐는데 저는 완전 찬성. 이거 이렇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초점 맞나요? 짠. 무튼 그래요. 아니 근데 아 맞아요. 올리브영에도 산리오 그거 해가지고 나 이거 샀어요. 어? 없어서. 짜자잔. 그리고 짜자잔. 어머. 짜자잔. 거울이에요. 무튼 이거를 샀어요. 응? 완전 요즘 키티에 빠져 살아가지고 아무튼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저의 What's in my bag 해볼까요? 응? 왜 나 마스크가 두 개지? 이상하네. 빠바. 어제도 그냥 요즘에 이거 그냥 바꾸기 귀찮아서 이거 들고 다니고. 일단 이거 저의 영양제들 들고 다니고요. 뭔지 못 보여드림. 그리고 이거 브이리프팅 광고. 그리고 이거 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냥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 쿠션입니다. 그리고 지갑 이거 작년에 마유땅 생일 때도 제가 이거 블랙으로 사서 그 생일 선물로 줬어요. 그리고 이거 봐! 이거 예전에 샀던 건데요. 키티 무슨 브러쉬? 뭐 있는 거래요. 처음 써봐요. 그리고 그냥 이거는 왜 있는지, 아! 셀프 헤매했을 때 <laughs> 그때 이걸로 했어요. 뭐지 이거 이름이? 캔디 코랄 블러링. 이거 보여요? 잠깐 글씨가 보였으면 좋겠는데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를 전 쓰고요. 이건 뭐지? 자일리톨 캔디래요. 이거는 캔메이크 파우더래요. 그리고 정말 귀여운 것들 보여드리죠. 제가 그때 셀프 헤매할 때 넣어둔 걸 싹 다 들고 왔는데 그때 썼던 립 이거 이거 뭘까요? 뭔지 모르겠지만 어, 보일지 모르겠다. 이거 립 들고 다니고요, 두 개. 그리고 이거 뭘까요? 로지듀? 로지듀라는 거 썼고요. 이거는 포쉬라는 거 썼고요. 향수 내가 들고 왔나? 그리고 뭐냐, 브러쉬들이 이렇게 있고요. 얘는 쉐딩. 필요해요. 저의 안약들. 저의 에어팟. 이거 제가 지연 언니 생일 선물로 지연 언니도 만들어서 줬거든요. 지연, 아, 아니라고 적었었나? 아니면은 아마도 언니는 이니셜 두 개 넣었던 것 같은데 에스와이인가? 왜냐면 언니가 어쨌든 서연이니까 그렇게 넣어줬던 것 같은데 하고 약간 그런 큐빅 같은 거 이런 것도 막 다 넣어줬었어요. 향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 안 들고 왔으려나? 그러니까 나도 진짜 이거 저 급하게 한 거라서 급하게 챙긴 거라서 모르겠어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어, 없어. 없어. 맙소사 없어. 아 그래, 어쩐지 허전하다 했어. 저는 약간 공병에 덜어서 다녀요 요즘에. 왜냐면 다 들고 다닐 수가 없어. 무거워. 펄스, 퍼스, 퍼스널 컬러가 제가 아마 여름 쿨일 거예요. 근데 제가 둘 다 써요. 웜도 쓰고 쿨도 쓰는 약간 뉴트럴 느낌? 맞나? 그럴걸요?
오늘 향수 바빠서 못 뿌렸어. 못 뿌렸다. 무튼 그래요. 이제 앞머리 자주 할 거냐는데 아니요. 아니요. 콘서트 때 안 할 것 같은데? 아마도. 콘서트 안 할 것 같아. 콘서트 때. 아, 왜 이러는. <laughs> 왜냐고요? 몰라요. <laughs> 왜냐면 콘서트 때는 여러 그 컨셉이 또 다 잘 맞는 그런 걸 하고 싶어서. 왜냐면 나 앞머리 내리면 나 너무 귀여워져. 원래도 귀엽다는 얘기 많이 듣는데 그럼 나 너무 귀여워지잖아. 근데 저희는 그런 귀여운 컨셉만 하는 그, 그 귀여운 컨셉이 그렇게 많은 팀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맞아, 귀여울 나이야. 그래서 귀여울 나이여서 이렇게 앞머리 한번 내려봤고요. 사실 잘렸어요. 네. 탈색 때문에 잘려서 탈색을 하고 처음에 안 잘렸는데 이게 안 끊겼는데 드라이를 계속하다 보니까 끊겨가지고 다. 그래서 그냥 다듬기만 해서 이 길인 거예요. 자른 게 아니라 다듬었어요. 콘서트에서 몰라. 난 몰라. 언제 태닝하냐고? 태닝 안 할 거야. 아니 여기가 여긴가? 여기 뒤에가 이렇게 탔어요. 그 배지 전쟁 갔다 와서 이렇게 약간 이 라인 따로 이렇게 따, 탔어. 약간 옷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밑으로는 안 타고 이 여기만 이렇게 탄 거예요. 나 화이트 태닝 해야 되나 봐. 이거 어떻게 돌려요? <laughs> 어떻게 복구야? 아직도 안 들어왔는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 탄, 안 탄 부분은 진짜 그냥 화이트 톤업 크림 바른 것처럼 지금 그렇게 되어 있어요. 나 그렇게 타본 적 처음이에요. 아무튼 그래. 한 지금 여기 탄 피부가 진짜 네 그래요. 나머지는 선크림 잘 발랐는데 내가 여기 잘 못 발랐나 봐요. 안 발랐나? 옷을 입어서 그랬나? 괜찮아지겠지 뭐. 뭐 언젠가 돌아오겠지. 약간 저희 엄마도 그거예요. 엄마한테 보여드렸더니 엄마가 언젠가 돌아오겠지. 그냥 살아. 해서 응 했죠. 혜린아, 수민이 다섯 명, 연지 다섯 명. 그게 그건데. 저는 브이에스를 고를게요. 그리고 배지 전쟁 모든 시즌 중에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음, 저 그거 있잖아요. 그 숙소 정해졌을 때 내가 저는 그렇게 제가 그렇게 운빨을 받을 수 있을지 몰랐어요.
완전, 완전 진짜 이런 게 럭키 비키라고 하는 건가? <laughs> 무튼 그때가 제일 뭔가 짜릿했던, 어 진짜 찐 반응이 있어. 찐 약간, 약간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짜 그런 반응. 아무튼 그래요. 약간 이번 시즌 때 제일 내가 활약을 잘한 것 같아. 진짜 그때 약간 슬로우 모션으로 막 이렇게 찍힌 거 보면은 '아 얘 진짜 찐으로 행복하네.' 이러면서 저도 그러면서 봤죠. 하하하하. 아무튼 그랬답니다. 그냥 오늘은 네일 아트 보여주고 싶고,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머리 묶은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라이브를 킨 거예요. 다른 의미는 없어요. 잘 켰죠? 왜냐면은 사실 나는 이렇게 약간 의미 없이 약간 그냥 하는 라이브, 전 이게 좋아요. 이게 제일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하는데. 뭔가 사실은 저희가 유튜브 라이브 같은 거 했을 때는 좀 딱딱 정해진 대로 약간 뭔가 그렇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은, 아 물론 막 막 말 하나하나 막 그렇게 정해주신 거 아니지만 뭔가 그래도 그 딱 세팅된 자리에서 딱 세팅된 채로 이런 그거니까 저는 이게 예전부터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이런 라이브가. <laughs> 그래서 굉장히 행복하다. 이거 생긴다 했을 때 사실 제가 음악방송에서 들었거든요. 저희가 뮤뱅 때였나? 들었는데 이거 생긴다고. 진짜 행복. 완전 행복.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거라서. 그냥 저의 약간 이런 의식의 흐름들과 정혜린은 이렇게 정해지지 않고 하는 거에서 어떻게 하는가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어때요? 괜찮죠? 아닌가? <laughs> 맞아요. 진짜 우당탕탕 정혜린을 보여주고 싶었어. 무튼 이제 저희 콘서트 이 주도 안 남았잖아요. 사실 너무 약간 떨리고 약간 걱정돼. 잘 보여줄 수 있겠지 하고 뭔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빨라. 시간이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어떡해. 아, 그러네. 다음 주가 콘서트네. 헐, 맞네. 와우. 나 어떡해? 무튼 그냥 아 잘해볼게요. 어떡해, 좀 떨린다. 오늘도 지금 준비하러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진짜 그날 스타일링도 어떻게 할지 너무너무 고민이고 그때까지 제발 이 눈도 나아야 될 텐데 라는 생각. 낫겠지 뭐. 내일도 병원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물 떠다 놓고 기도한다고? 고마워. 고마워요 웨이브. 사실 안대 끼고 진짜 무대 못해요. 진짜 와, 저는 제가 약간 그런 시력이 막 엄청 그렇게 막 완전 좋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laughs> 균형 감각이 사라진다니까 진짜 거짓말 쳐. 그래서 소연 언니도 어머 얘 왜 이래 하면 미안해 내가 지금 한쪽 눈을 잃어가지고 <laughs> 맨날 이러고. <laughs> 무튼 이제 곧 또 저는 레슨하러 가봐야 되니까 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우당탕탕 진짜 정말 주제없이 하는 이런 저의 주절주절 라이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만나요. 안녕. 미리 잘 자. 안녕.